자, 저 들어왔습니다. 부동산두루미 국성욱 강사입니다. 누구십니까?
예, 박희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저번 주에 영상을 하나 지금 10문제 정도 올렸는데 반응이 폭발적이지는 않습니다만 아주 유용했다, 이런 댓글은 굉장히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유용한 거 뽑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노력 탓이라는 겁니까?
아니, 노력을 했다고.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더 좋은 내용들 가지고 저희들이 꾸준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나저나 오늘은 어떤 주제를 들고 오셨습니까?
오늘은 이제 공법을 공부하다 보면 이제 절차를 굉장히 많이 공부를 합니다.
예. 예.
심의를 거쳐야 된다.
절차 중에 심의?
그러니까 뭐 심의를 거쳐야 되는 경우, 또 의견을 들어야 되는 경우, 또 의회 의견, 주민 의견, 뭐 협의 등등 이제 절차들이 나오는데 <laughs> 등, 복잡하죠?
예. 예. 듣는 순간 일단 머리가 복잡해요. 그러니까 심의, 협의, 주민의 의견 청취, 지방의회 뭐시기 뭐시기 이런 것들.
예. 음, 그렇지. 그런데 그런 게 이제 그 절차가 워낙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걸 다 외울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 절차 중에서 좀 원리적으로 이해할 사항들이 있어요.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뭔가 암기보다는 원리를 통해서 대충 문제를 찾아낼 수 있는 이런 걸 알려주신다?
예.
아, 좋아.
그렇게 한번 예, 몇 문제를 통해 가지고 그런 그 절차를 어떻게 이해할 것이냐 이런 거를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누가 이렇게 얼굴이 너무 <laughs> 크게 나온다고 해서 이렇게 뒤에 있으면 누가 얼굴이 안 커.
음.
편하게 하세요. 그래야.
이렇게 하면 이제 크게 나오니까 약간 좀 뒤로 예, 자세히.
<laughs> 네. 일단 저번 주 영상 뒤풀이. 지금까지 입안권자하고 결정권자 이런 거에 조금 이게 암기가 좀 안 됐었는데 저번에 이게 영상 편집하면서 자꾸 들어보니까 나도 이제 확실히 입안권자하고 결정권자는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한번 <clears throat> 복습 차원에서 질문을 간단하게 던져보겠습니다.
질문을 하지 말고 그냥 내가 한번 읊어볼게.
음. 아, 그럼 내가 그러면 <clears throat> 운을 띄울 테니까 그러면 그 답을 한번 해보시죠.
맞는지 안 맞는지. Yes. 예.
도시군 관리 계획을 위반하는 사람?
그럼 기본적으로 우리가 암기하고 있는 특별시, 광역시, 시군, 특광시군인데, 특별시하고 광역시에는 특별시장과 광역시장이 직접 입안을 하고, 그리고 자신이 직접 결정을 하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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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도에서는 시장과 군수가 입안을 해서 위로 올리면 도지사가 그걸 결정하더라.
음, 음, 음,
그리고 간혹가다 뭐 둘 이상의 시와 도가 걸쳐 있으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직접 입안하는 경우도 있고, 예외죠.
음,
그리고 둘 이상의 시군이 결정되어 있으면 시장 군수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둘 이상의 시군이니까 도지사가 직접 입안을 하는 경우도 있더라.
음, 음, 음.
완벽하지 않소?
완벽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결정권자는 일단 특별시 광역시에서는 특별시장 광역시장이 입안하고 결정하니까 특별시장 광역시장이 결정하고, 그 다음에 도에서는 시장 군수가 입안해서 올리면 도지사가 결정을 하고, 그래서 요 두 가지를 합쳐서 시, 도지사 이렇게 결정권자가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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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리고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인구 50만 이상의 대도시 시장은 자신이 도지사급이라고 생각하니까 자신이 직접 입안해서 직접 결정한다.
음, 음, 음,
그래서 박희용 선생님이 항상 결정권자는 시, 도지사, 대도시, 시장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서.
네.
그리고 질문 중에 하나가 시장 군수는 대부분 도지사에게 결정을 해달라고 신청을 해야 되는데 시장 군수가 직접 결정할 수 있는 게 무엇이냐, 요거 문제로 낸 거 아니야.
음, 그렇지.
그러면 시시콜콜한 지구 단위 계획과 관련된 내용.
음, 잘했어.
잘하지? <laughs>
또 있었는데?
거기까지. 그 다음으로.
거기까지?
<laughs>
<laughs> 여기 국토교통부 장관이 결정하는 경우가 있었지.
아, 그렇지. 국토교통부 장관이 뭐 국가계획과 관련돼 있거나 자신이 직접 입안한 사항에 대해서는 자신이 직접 결정하는 예외도 있다.
음, 그렇지.
요 정도. 자, 그러면 오늘은 일단 절차 중에 무슨 심의 이런 걸 하겠다는데 오늘도 문제 연습.
복수 문제를 더 물어보려고 그랬더니 피하는데? <laughs> 일단 우수한 학생이고요.
네.
잘했습니다. 그 1번 문제 잘 들으셔야 됩니다.
1번
도시군 기본계획을
도시군 기본계획
변경하는 경우에는
변경하는 경우에는
공청회를 개최하지 아니할 수 있다.
공청회를 개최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일단 뭐 계획을 수립하면 기본계획이든 무슨 계획이든 뭐 주민의 의견이나 전문가의 의견을 듣는 공청회라는 자리는 필요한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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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여기는 변경을 할 때에도 공청회라는 절차를 거쳐야 되느냐?
음.
거쳐야 되겠지.
잘 찍었습니다.
<laughs> 그랬어요? 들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이제 관련되는 사항으로 제가 질문 한번 던져보면,
관련상,
자, 건축 허가를 받았어요.
건축허가.
네, 허가를 받았는데 그걸 변경을 하려고 그래요.
건축 허가를 받았는데 그 허가 내용, 받은 내용을 변경.
변경. 그러면 다시 허가를 받아야 될까요? 신고를 해야 될까요?
헷갈리네. <laughs> 아, 아니야.
응?
허가받은 내용을 뭔가 변경한다면 새로운 건축물이 되는 거 아니야.
응. 어. 음.
그러면 건축 허가를 다시 받아야 될 것 같다.
어. 계속 잘 찍는데?
어떻게 찍었어?
<laughs> 잘 찍었어요.
맞았어?
네.
건축을 허가받은 내용을 변경하면 완전히 새로운 건축물이 될 것 같은데.
네. 음. 음.
그러니까 다시 건축 허가를 신청해서 다시 받아야 된다.
다시 받는 거 맞습니다.
확실하죠?
네.
오케이.
그럼 또 한 번 질문해보죠.
아, 좋습니다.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어요. 조합 설립 인가.
조합 설립 인가.
인가. 인가를 받은 사항을 변경을 하려고 합니다.
변경.
그러면 인가를 다시 받습니까? 신고를 합니까?
이건 그냥 원칙대로 합시다.
음.
다시 인가를 받아야 한다.
음.
이것도 맞았어?
오케이. 잘했습니다.
<laughs> 이건 긴가민가 했는데 진짜.
그 유사 내용들이 많은데, 그 심의를 거쳤는데,
심의를 거쳤는데.
심의 거친 사항을 변경하려면 다시 심의를 거치는 겁니다.
심의를 받고 뭔가 내용이 바뀌면 다시 심의를 받는 거고.
그렇지. 그래서 이게 변경하는 절차를 따로 기억하는 게 아니라 거쳤던 절차를 동일하게 다시 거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아, 이게 행정의 원칙인가?
그렇죠. 그래서 허가받은 사항을 변경하려면 허가, 인가받은 사항을 변경하려면 다시 인가, 신고한 사항을 변경하려면 다시 신고, 승인받았으면 변경할 때도 승인.
아. 신고. 그럼 안 찍어도 되는 거네.
그렇지. 공청회를 했는데 얘를 변경하려면 공청회를 다시 하는 겁니다.
공청회를 했는데. 아, 그래서 이 질문이 지금 기본계획을 수립할 때 공청회를 받아서 수립했는데, 기본계획을 다시 변경할 때 공청회를 다시 받아야 되느냐?
그렇지. 그렇죠.
그러면 절차를 다시 거쳐야 되니까 다시 무조건 받아야 된다.
그렇죠.
아, 이렇게.
그래서 아까 문제로 돌아가 보면 도시군 기본계획을 변경하는 경우에는 공청회를 거치지 아니할 수 있다.
아,
여기 그렇죠.
액수네.
이게 여기 이제 전제된 표현이 그 수립할 때 공청회를 했다라는 게 전제된 표현 아니에요?
액수.
근데 그걸 나중에 변경을 하는데 수립했을 때 공청회를 했으면 이를 변경할 때도 다시 공청회를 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외우질 않아도 요 표현만 봐도 틀렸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겁나게 고민해서 대답을 했더만 다시 그 절차를 밟아야 된다.
그래서 뭐든지 허가 변경은 허가, 인가 변경은 인가, 신고한 사항을 변경할 때는 신고, 승인 변경은 승인.
그게 다야? 아, 인가. 신고, 승인.
그냥 여기다 뭐를 대입해도 항상 같은 거다라고 그걸 이해를 하고 있으면 돼요.
오케이, 이해했어.
그래서 전에 이제 우리 시험에 이런 문제가 나왔었는데, 도시개발구역 안에서 허가를 받은 사항을 변경하려면 신고를 해야 된다라고 이제 지문이 나왔었어요. 이걸 틀렸죠.
액수네. 허가받은 사항을 변경하는 거니까 다시 허가.
그렇지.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원리만 이해하고 있으면, 그럼 이제 따로 외우지 않고도 이제 해결이 되는 겁니다. 다만 이제 거기서 경미한 변경이 있어요. 경미한 변경.
경미한 변경.
그러니까 변경을 했는데 경미하게 바꿀 때, 그때는 이제 예외가 됩니다.
음,
근데 그 예외가 어떤 사항인지, 뭐가 경미한지, 이거는 이제 알려고 하면 큰일 납니다.
음, 음.
<laughs>
시험에는 안 나오는 거야? 그냥 경미한 사항의 변경? 이런 식으로.
왜냐면 경미한 사항이 시험에 나올 수가 있는데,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요.
음,
너무 많아서 그리고 기억할 수가 없으니까 기본 틀만 딱 이해하고 공부를 해야 되니까 경미한 변경 이렇게 나오면 그런 예외.
음, 음. 그때는 예외라는 거 딱 요것만 신경 써주면 된다.
그렇죠. 그렇지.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갑니다.
두 번째,
군수가 개발밀도 관리구역을 지정하려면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도지사 승인을 받아야 된다.
군수가 지정하려면 아따 복잡하네. 일단 개발 밀도 관리 구역은 개발 밀도를 뭔가 관리, 규제하겠다는 구역이잖아. 어? 내가 아는 상식으로는 개발이 이루어지면 기반시설이 필요한데, 도로 등의 기반시설이 필요한데, 이 개발로 인해서 기반시설 등이 부족할 것 같으면 뭔가 건물의 규모라든지 이런 걸 좀 줄이게 하는 게 개발 밀도 관리 구역이고, 그 다음에
내가 아는 상식이 아니라 내가 아는 전문 지식인데?
전문 지식이야?
전문 지식이지, 그거.
이름이 개발 밀도를 관리하겠다는데 정부의 관리는 대부분 규제겠지. 그 다음에 마지막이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
네.
도시계획위원회는 도시계획과 관련된 전문가 단체고 그 심의를 거쳐. 아니 그나저나 이 문제 논점이 뭡니까? 논점이.
그래서 요 문장을 이해를 하려고 그러면, 그래서 이제 꼭 이해가 돼야 될 게, 심의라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어야.
예. 예. 심의. 예, 심의.
예, 심의라는 게 뭔지, 이걸 이해를 해야 요 문제가 풀립니다. 일단 두 가지 특징만 간단하게 설명을 하죠.
두 가지 특징.
일단 심의는 일단 중요한 사항을 정할 때, 아주 중요한 거, 광역도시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이런 것처럼 아주 중요한 사항을 정할 때 심의를 하는 겁니다.
중요한 사항.
그러니까 우리 전문가들이 모여서 이런저런 사항들을 살펴가지고 좀 더 합리적인 결정을 위해서 심의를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경우에 심의 거치는데 그걸 우리가 다 외울 수는 없지만 꼭 하나 기억할 거는 각종 지역, 지구, 구역, 특구, 단지 등을 지정할 때.
음, 음. 그래서 지금 뭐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구역, 뭐 특구, 뭐 단지 이런 걸 지정할 때, 예.
그렇죠. 어, 그렇지. 지정하는 절차. 그러니까 지정한다는 거는 일정 범위의 토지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무슨 지역으로, 투기과열 지구로, 개발밀도 관리구역으로 지정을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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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정이 되면 이 지정 범위 안에 있는 그 토지 소유자들은 다 똑같은 제한을 받게 되니까 지정행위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으니까 영향력의 범위가 큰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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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사항을 정할 때는 심의를 당연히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공법에 지정하는 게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지정하는 거의 절차 중에는 기본적으로 심의가 다 들어간다.
음. 아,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논점이 지역이나 지구나 구역이나 단지나 특구들은 어떤 지역 단위로 묶으니까 주민들에게 영향을 많이 미친다는 거지.
첫 번째로 그걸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항상 전문가들의 심의라는 절차를 일단은 무조건 거친다.
심의를, 그렇지.
뭔가 지역 등을 지정할 때는 오케이.
음, 음. 그래서 시범도시를 지정할 건데 심의를 거쳐야 안 거쳐?
고쳐야 된다.
당연히 거치는 거죠. 특별건축구역을 지정하려면
구역이니까 거쳐야 된다.
거치는 거고, 특별가로구역을 지정하려면 그렇죠.
그놈도 거쳐야 된다.
그러니까 그건 뭐 따질 필요가 없어요. 어느 법 어디에 나왔든 지역, 지구, 구역, 특구, 단지 등등 토지의 일정 범위 이렇게 정해서 이게 뭐로 지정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심의를 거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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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여기 하나 딱 먼저 정리가 돼 있어야 됩니다.
음.
두 번째로 심의라는 거는 항상 이제 절차 중에서 최종 단계다라고 이해를 해야 돼요.
절차 중에서 최종 단계.
절차 중. 예, 예컨대 이제 뭐 계획을 수립하는데 심의만 거치는 게 아니라 의견도 듣고 관계기관 협의도 하고 뭐 조사도 하고 할 거 아니에요.
음, 음.
그 여러 절차 중에서 항상 마지막 단계에서 이루어지는 게 심의다라는 게 이해가 돼 있어야 돼요.
심의라는 거야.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심의라는 절차가 대부분 다양한 영역의 전문가들이 모여서 두루두루 살피는 거니까 대부분 최종 단계에 해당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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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마지막 단계, 최종 단계.
최종 단계에 해당한다.
왜냐면 그 전문가들이 아직 결정도 전에 막 모였다가 그 심의 거치기 위해 다른 절차를 또 거칠 거면 그 이 전문가들이 모여서 논의한 이유가 없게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아, 아. 그러네.
음,
전문가들이 심의를 다 거쳐놓고 또 다른 절차를 거치면 또 심의를 한다는 거.
음. 그건 그렇지.
그렇지, 그러네. 네.
그래서 항상 이제 여러 가지 절차들이 있을 때 뭐 의견을 들어야 되고 심의 거쳐야 된다 그러면 의견을 먼저 들어보고 심의 거치는 거고, 뭐 협의할 일이 있으면 협의를 먼저 거치고 심의를 거치는 겁니다.
절차들이 있을 때. 음, 음. 아, 그러네. 우리 저기 수강생들이 가끔씩 협심결 막 이렇게 암기하고 있는 거야.
그렇지. 그거 외우면 안 되지, 그거를.
뭐 당연한 거네. 협의. 그 다음에 그 다음이 심의.
음, 그렇지.
당연히 결정은 마지막에 하는 거니까. 아, 심의가 거의 결정 앞단계에 있는 거구나.
항상.
아, 협심결이라고 꼭 암기할 필요는 없네. 예.
나는 그렇게 외우는 사람 못 봤는데?
<laughs> 내가 옛날에 암기했어, 그렇게.
그래서,
협심결, 이렇게.
어, 아, 그래서, 그러니까.
예? 그런데 암기할 필요가 없었구만.
그래서 그 내용에 관계없이 잘 몰라도 절차를 심의 후에 의견을 들었다.
어.
그럼 맞아요, 틀려요? 그럼 당연히 틀렸죠.
X네. X.
심의 후에 협의를 했다.
X.
당연히 틀린 거죠.
어.
그래서 그걸 이해하고 나면 심의를 거치고 나면 최종 절차를 거쳤기 때문에 항상 확정이 돼요.
음.
확정.
확정.
그렇지?
내용은 확정이 된다는 거지.
그렇지. 지정할 게 있으면 지정이 되는 거고, 심의 거친 후에 승인할 게 있으면 승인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심의를 거쳤으면 결정할 게 있었으면 결정이 되는 겁니다.
음. 음. 음.
근데 심의를 거치고 나서 아직 결정이 안 되면 안 돼요.
음.
확정이 돼야 됩니다.
음.
자, 그거를 생각하면서 아까 문제를 다시 한번 보죠.
자, 그러면 이번 문제 한번 제가 볼게요.
음, 음,
군수가 개발밀도관리구역을 지정하려면 구역의 지정이니까 아, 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는 거친 거지.
음, 거쳤지.
여기까지 그럼 맞았다는 거야.
음,
그리고 심의를 거친 다음에 이제 도지사의 승인을 받아야 되느냐 안 받아야 되느냐, 이게 여기에 논점이구만.
음, 그렇지.
그런데 지금 말을 들어보니까 심의를 거쳤으면 뭔가가 결정이 돼야 되는데 다시 또 뭔가 절차를 거쳐야 된다, 절차를 받아야 된다, 이런 뉘앙스라면 왠지 틀려 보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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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왠지가 아니라 당연히 틀려야 되는 겁니다.
당연히 틀리는 거야?
심의는 이제 항상 심의 거쳤기 때문에 지정이 됐으면 끝난 거지.
아, 음,
거기서 뒤에 다른 절차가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냥 결정한다, 결정된다 이렇게 막 끝나야지 뭔가 다른 절차를 또 요구하는 게 문장이 붙으면 X다.
음, 음, 예, 그렇지.
이거 어려운 질문이네. 나 못 풀겠네.
아니, 뭐 이해를 하면 뭐 충분히,
이해를 하니까 알지.
그렇지.
그냥 봐서는 논점이 뭔지도 잘 모르겠어요, 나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그 출제한 사람의 취지가 도지사 승인을 받느냐 안 받느냐 이걸 물어본 거예요.
음, 이렇게 그, 음,
도지사 승인 절차가 따로 없는데 마치 있는 것처럼 속인 건데 그거를 우리가 외울 수는 없단 말이야.
음, 음,
도지사 승인 받는지 안 받는지는 관계없이 심의라는 걸 이해하면 이게 틀렸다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음, 네. 어떤 형식의 문장이 나와도 심의 뒤에 뭔가 다른 절차를 요구하고 있으면 너는 X야.
음, 그렇지.
이렇게 하라는 거지?
그래서 심의 후에 협의 거친다? 틀린 거고, 심의 후에 평가를 했다?
틀린다.
틀린 거고, 심의 후에 승인을 받아야 된다?
틀린 거고.
틀린 거고, 뭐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된다.
틀린 거고. 아까랑 똑같이.
음, 그렇죠.
이해했어요. 그러면 이거 뭐 조금만 좀 주의 깊게 보면 뭐 틀렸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
그럼, 음.
근데 그걸 외워서는 정리할 수가 없으니까 공법은 이제 이런 유사 문장들이 많으니까 그런 걸 이제 이렇게 원리적으로 이해해서 정리할 이렇게 정리를 해야지 일일이 다 못 외우는 거예요. 아까 뭐 협심결?
옛날에 우리 학교 다닐 때는 협심결 이렇게 암기했거든. 협의, 심의, 결정. 근데 그딴 건 무식하다.
<laughs> 아니, 왜냐면 그게 협심결도 있지만 그냥 심의 결정만 나올 때도 있고
네. 그러니까 그걸 다 암기했지.
수십 군데를 외워야 되는데
그렇지. 그런 거 종이에다 적어 다니면서 학교 다닐 때는 다 암기했지.
잘했어. <laughs> 그래서 어쨌든 외우든 이해를 하든.
아무튼 좋은 거 알았어. 심의라는 게 거의 마지막 절차고, 따라서 심의 뒤에 뭔가 새로운 절차를 요구한다면 걔는 틀린 지문이 아닐까 무조건 의심해봐야 된다.
음, 음, 그렇죠.
오케이.
음.
아주 좋은 정보야.
자, 그러면 요거를 응용해서 여기 오늘 질문 리스트에는 없는데 한번 물어볼게요.
추가 질문?
네, 추가 질문. 주민들이 도시군 관리계획 입안을 제안을 해, 제안.
주민들이 입안에 저번 주 한 거네.
예, 그렇죠? 그럼 제안 내용을 도시군 관리계획에 입안할 때 반영할 거냐 말 거냐, 이거를 고민을 해야 되죠. 근데 그 제안받은 특별시장이 또 뭐 광역시장이 이런 사람들이 반영할지 안 할지 좀 헷갈려. 그래서 도시계획위원회 가서 물어봤어요. 맞아 틀려. 그거를 그 도시계획위원회 가서 그 입안의 반영 여부를 반영할지 말지 여부에 대해서 도시계획위원회 가서 그 심의를 거쳤다.
이거.
그러면
맞을 것 같은데?
절차상 항상 확정 단계에서 한다니까. 마지막 최종 결정하기 전에.
그러니까.
근데 입안을 할 거냐 말 거냐, 입안 안을 만들 거냐 만들 거냐 말 거냐, 계획을 이렇게 내용을 짜는데 주민들이 제안한 내용을
아, 지금 바로, 그러니까 심의를 거쳤으면 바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입안이란 걸 하려고 심의를 거치는 경우는 없다.
그렇지, 결정이 돼야지. 음, 그렇지.
결정을 할 때 심의를 거치는 거지.
그렇죠.
아, 그 논점이야.
음. 그러니까 거기는 도시계획인의 심의 거치는 게 아니라 가서 물어본 걸 뭐라고 하냐면 자문이라고 한다.
아, 그럼 이것도 역시,
자문.
아, 자문.
음,
아, 그러니까 일단 심의라는 건 무조건 최종 단계인 결정의 단계라는 걸 계속 지금 그게 지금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만 논점을 파악할 수 있구만.
음, 그렇죠. 그게 이제 이런 내용이 많이 나오는데 그거를 다 못 외우니까 그 심의라는 거의 특성을 딱 그거를 기억을 해야 돼.
음, 음,
아까 뭔가를 지정할 때는 심의가 다 기본적으로 들어간다.
음, 음.
그래서 어디서 심의가 나와도 심의는 항상 최종 결정 단계, 예, 그때 심의가 이루어진다.
최종 단계. 음,
따라서 심의 뒤에는 항상 지정이 됐고 결정이 되고 뭐 승인을 해야지.
음, 음,
승인을 받아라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음.
승인을 해야지.
접수가 됐나요?
됐어. 특히나 저기 입안은 함정에 빠질 가능성이 크네. 입안을 하기 위해서 심의를 거쳐야 되냐? 그럼 X.
그렇지.
심의는 무조건 결정이니까.
결정할 때.
따라서 입안을 할 때는 심의라는 절차가 아니라 다른 자문 이런 걸 쓴다는 거지. 좋은 정보야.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세 번째 질문이야? 세 번째 질문.
아까 심의라는 걸 이해하고 있으면 당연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기반시설 부담구역의 지정은 해당 광역시에 설치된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 대상이다.
다시 한 번만.
다시. 기반,
기반시설 부담구역의 지정은 일단 구역의 지정이니까 심의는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 원래.
음, 음. 그렇지.
근데 해당 광역시에 설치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대상, 심의 대상이지.
그렇지.
오!
뭐 해당 광역시 생각하지 말고. <laughs>
그냥 쉽게 나오는데?
그렇죠.
구역의 지정이니까. 중요하니까.
지정하니까 심의. 자, 여기 30회에 나왔던 문제인데,
Thank you. 올해 기출? 30회 작년 기출?
잠시, 예. 주택법령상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 심의를 거치도록 규정되어 있는 것만을 모두 고른 것.
주택법령상. 그러니까 심의 대상인 것을 다 고르라는 거 아니야.
그렇지. 예.
에이, 네. 그럼 5만 7천여 가지 심의할 거 아니야.
아니, 여기 이제 지문이 3개가 있으니까 그 중에서 하나씩 보고 한번 판단해 보세요.
일단 기업.
자, 기역번에 시장군수구청장의 요청을 받아서 국토교통부 장관이 임대주택의 인수자를 지정할 때, 인수자, 그 임대주택을 살 사람 지정할 때, 되냐.
인수자를 지정할 때 심의를 거쳐야 하는 경우는 구역이 사례였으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렇죠.
음, 음, 음,
그런 대상을 의견을 심의를 거치는 거니까.
음. 그렇지.
얘는 한 놈 지정하는 거야.
음, 그렇지.
아니야.
아니죠.
아, 맞아?
잘했어.
이거 thank you야. 아니야.
그러니까 뭐 아파트 살 사람 정하는 건데 그게 뭐 논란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지역 등을 지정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거니까 심의 대상이 아닌 거죠.
기분. 그렇지. 개인에 해당하는 거니까.
그렇지. 다음 두 번째, 국토교통부 장관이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을 지정하는 경우.
그 다음에 니은? 지역을 지정합니다. 무조건 너는 심의 대상이야.
그렇지. 예.
심의 대상이야.
자신 있죠, 이제.
니은은 무조건 들어가야지. 니은은.
무조건 들어가지.
니은은.
다음 세 번째, 디귿번. 국토교통부 장관이 투기과열지구 지정을 해제하는 경우.
됐어. 니은 디귿이야. 아, 잠깐만. 지정을 결정하는 건 확실한데 지정을 해제?
자, 있어. 아까 첫 번째 문제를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문제. <clears throat> 허가받은 사항을 변경할 때는 허가 받는다.
다시 허가 절차를 거쳐야지.
그다음에 신고한 사항을 변경할 때는 신고한다.
다시 신고한다.
심의를 거쳤으면 이를 변경할 때도 심의를 거친다.
다시 아, <laughs> 그래.
자, 그러면 지정이 됐는데 해제가 되면 지정된 내용이 바뀐 거죠.
어, 어. 그렇죠.
그러니까 똑같이 변경이죠.
변경에 해당하니까, 아, 심의를 거쳐야 한다.
그렇죠.
일단 대표적인 게 구역, 지역, 지구, 뭐 특구, 단지 이런 걸 지정할 때 심의를 거치는 이유는 그렇죠.
음,
대부분 지역이라는 게 수많은 주민들이 모여있는 장소니까, 구역이니까, 예, 수많은 다수의 주민들에게 영향을 주니까 반드시 심의를 거친다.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기역번의 같은 경우에는 특정 개인을 뭔가 지정하는 거니까 이런 건 심의 대상은 아니다. 그다음에 니은은 그렇지, 아, 그렇지.
이건 개인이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어쨌든.
아무튼 니은은 지역을 지정하는 경우니까 확실히 그렇죠.
음, 음,
심의를 거치고, 디귿번은 지정의 지정은 아니고 해제지만 뭔가 다시 해제할 때도 똑같은 절차를 원칙적으로 거치는 거니까 심의를 거쳐야 한다.
음, 음, 그렇지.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자, 그러면 다섯 번째 질문 마지막.
예, 예.
아.
자, 다섯 번째 질문 들어갑니다.
Yes sir.
자, 특별시장, 광역시장. 자, 이 부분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Yes sir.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는.
잠깐만. 나를 위해서 이거 하는 거지. 내가 꼭 이런 것만 나오면 <laughs> 그냥 여기에 집중하니까.
어, 이거 앞에 부분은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이렇게 생략해서 시장 또는 군수는 10년마다 관할구역의 도시군 기본계획에 대해서 그 타당성 여부를 전반적으로 재검토해서 정비해야 한다.
알았어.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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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5년마다 검토를 하는데 이거를 보통 이제 타당성 여부를 검토하니까 타당성 검토라고 기억을 해요.
그러니까, 음,
타당성 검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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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글자.
그러니까 타당성 검토 몇 글자? 다섯 글자.
아.
그래서 5년마다 타당성 여부를 검토를 합니다.
자, 오늘의 절차 관련해서, 뭐 지금 심의, 그다음에 타당성, 요 두 가지를 주로 많이 했네.
음, 음, 음.
어우, 유용했어요. 유용했어요.
뭐 도움이 좀 많이 돼야 될 텐데.
저는 꽤 진짜 이해의 폭을 좀 넓힌 것 같아요. 특히 심의에 대해서. 웬만하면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심의에서.
예.
자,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시간을 마치고 또 다음 시간에 또 중요한 정보, 좋은 정보로 또 뵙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